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주와 간식에 힘쓰는 남자 주방보조 안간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집에서 쉽게 무쳐 먹을 수 있는 콩나물 무침을 해볼 거예요. 자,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콩나물 1,000원어치예요. 그램수로 따지면 800g 정도 나오고, 재료 너무 간단하죠. 콩나물하고 대파 한 대, 고추 하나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고추 같은 경우에는 매운 거 좋아하시면 더 넣으시고 청양고추 더 넣어주시고, 그리고 홍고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색깔 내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콩나물을 하얗게 무쳤었을 때는 색깔이 있어요. 근데 지금 저는 고춧가루를 넣고 빨갛게 무칠 거기 때문에 굳이 홍고추는 없으셔도 돼요. 먼저 콩나물을 2, 3회 정도 깨끗이 세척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 왜 이렇게 용기가 이렇게 작어? 콩나물이 많은 거예요? 용기가 작은 거예요? 냄비에 물을 받아서 끓여 주시고요. 여기 냄비도 작을 것 같은데? 보통 콩나물 삶으실 때 소금 넣으시잖아요. 근데 소금 넣으면 삼투압 현상 때문에 오히려 콩나물의 아삭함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 끓일 때는 소금을 넣지 마시고 그냥 맹물을 끓여주세요. 맹물. 그래야 아삭함이 조금 더 살아있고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자, 물이 끓는 동안에 참 내주시면 되고요. 크면은 반 갈라주시고 작으면은 그냥 통으로 썰어주셔도 돼요. 이 콩나물은 참 화려하지도 않고 막 특별한 반찬은 아닌데 왠지 오랫동안 안 먹으면 좀 생각나고 그런 반찬이죠. 고기 먹을 때도 좋고 입맛 없을 때 콩나물에다가 비벼 먹어도 맛있고. 냄비가 작아가지고 큰 걸로 좀 바꿨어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이제 콩나물 넣어주시면 되는데 너무 오래 삶으실 필요 없고, 그럼 콩나물이 다 죽어요. 그리고 뚜껑이 있으시면 뚜껑을 덮고 중간중간에 열었다가 닫았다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뚜껑이 아예 없으시면 그냥 이대로 끓여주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은 물 양이 조금 적고 콩나물이 많잖아요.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돼요. 좀 있으면 얘네들이 푹 숨이 죽기 때문에 물이 적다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업소에서는 한 1분 30초에서 2분이면 되는데 가정용 화력으로 따지면은 2분에서 2분 30초 정도 끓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물 부어주시고 찬물로 헹궈 주시는데, 뭐 얼음물로 헹구면 더 아삭하긴 한데 뭐 얼음물로 굳이 헹굴 필요 있나요? 콩나물 한번 삶는데. 찬물로 2, 3회 정도. 아, 뜨거워.
자, 이제 체에 받쳐서 물기를 뺐는데, 뭐 물기를 짠다고 해서 이게 손으로 이렇게 꾹꾹 짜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수분이 다 빠져나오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꽉꽉 짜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물기가 빠지게끔 놔둬 주세요. 쓸어놨던 야채, 간마늘 1스푼, 진간장 4스푼, 고춧가루 3스푼, 다시다 3분의 1스푼, 미원은 선택이에요, 선택. 근데 저는 약간 넣어줄게요. 이게 숟가락으로 하니까 한 4분의 1스푼, 소금 2분의 1스푼, 통깨 2스푼, 설탕 3분의 1스푼, 참기름 1스푼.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버무려 주시고, 세게 버무리시면 또 이게 물러지겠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살짝살짝 아기 머리 감겨 주듯이 중간에 이렇게 묻혀 보시고 조금 맛을 보세요. 싱겁다 그러면 소금 간만 조금 더 해주시면 돼요. 이 식성은 사람마다 다르니까. 자, 조금 간을 볼게요. 맛있어. 조금 허여멀건하다 싶으면은 고춧가루 더 넣으시면 돼요. 고춧가루 아예 안 넣고 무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거 뭐 취향에 맞게. 간은 딱 맞아. 맛있어. 자, 이렇게 콩나물 무침이 완성됐고요. 여러분은 오늘 한 끼 맛있게 드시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간힘이었습니다.